저기 소개팅 한다.
아니 뭐 초면에 핸드폰 보는 매너까지. 아니 음료 나왔네요. 제가 가지고 올게요.
아, 네. 걸음걸이 왜 저래? 저 바지 피는 통하는 거야? <laughs> 저 신발은 뭐 말타다 않니? 내가 이 꼴 보자고 아침부터 이렇게 꾸민 거야? 아, 진짜.
저기 시아 씨라고 하셨죠? 핸드폰에 꿀 발라 놓으셨나 봐요.
네?
아, 손에서 안 떨어지길래 어깨에 있는 게 꿀통인가?
아, 승희 씨라고 하셨죠?
예.
혹시 나이가...
지연이한테 못 들으셨어요? 저 23이요.
응? 23살이래?
미쳤나 봐. 아, 들었어요. <laughs> 들었는데 혹시나 해서요.
참나. 아니 무슨 뭐 그쪽.
집은 어디세요?
예?
어디 사시냐고요?
어디 사는지는 왜요? 잘 사나 못 사나 확인하시려고요?
아니, 저를 뭘로 보고 그런 말씀을 하세요? 초면에 좀 예의가 없으시네요.
아, 예의가 뭔지 아시는구나.
무슨 말씀이시죠?
아, 소개팅 나와서 핸드폰만 보고 있길래 난 이게 뭔지 모르는 줄 알았죠.
소개팅 싸우는 거 처음 봐. 집중해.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는 거야.
아, 일이 좀 있어서 잠깐 본 거예요.
아, 뭐 누구 뭐 한가해서 나와 있는 줄 아나.
어머머?
아, 뭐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아, 저도 뭐 이러려고 나온 게 아니에요. 제가 이 프로그래밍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 소개팅 때문에 수업도 다 미루고 왔어요. 아시죠? 그 코딩이라고.
<laughs> 어머, 제가 코딩 모를까 봐요? 좀 늦으셨네요. 전 작년에 이미 자격증 땄는데.
아, 작년에 전기산업기사 자격증 따느라고 조금 늦었네요. 모르시죠? 전기산업기사.
전기 산업기사 받고, 재난안전관리사
받고 떡조리기능사.
받고, 온수 온돌기능사
받고 요양보호사.
받고, 위험물 취급산업
시작됐어. 소개팅 스펙 배틀.
받고 치즈냉 완전 맛있는
소개팅 스펙 배틀?
소개팅 상대에게
치킨 조리사.
받고, 초면은 역시 내가 해야 맛있지.
넌 나를 만날 수준이 아니야 라는 느낌을 줘서
1급
받고
정신 승리를 하는 거지.
한식 조리기능사.
제법인데?
그쪽도 만만치 않은데?
공부만 하는 샌님은 별로 매력 없는 거 알죠? 저는 필라테스를 해요. 이 꾸준한 운동이 제 럭셔리한 몸매의 비결이죠.
10년.
네?
필라테스 경력 10년. 낡아서 버린 필라테스 복만 20벌.
혹시 악기는 좀 다루세요? 나른한 주말이면 기타를 치면서 힐링의 시간을 갖죠. 그 느낌 아시죠? <gasps> 설마 다룰 수 있는 악기가 없어요? 기타 칠 줄 모르세요?
아우, 기집애. 이번에 자격증 하나 더 땄다면서?
에휴, 열심히 살려고 발버둥 치는 거지. 이번엔 기타 한번 배워보려고.
야, 너 돈 없어서 밥도 잘 안 먹고 다니는 애가 기타 무슨 기타야?
그래, 그럴 돈 있으면 오늘 우리 밥값이나 내주라. 맨날 얻어먹고 다니지만 말고.
그럼 오늘은 시아가 사는 건가?
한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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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야.
기타는 다음에 배우고 오늘은 내가 쏜다!
아, 시끄러.
그나저나 너 이번에 자격증 또 하나 땄다면서?
아마 열심히 살려고 그냥 발버둥 치고 있다. 아, 이번엔 기타를 한번 배워보려고.
야, 너 돈 없어서 밥도 잘 못 먹고 다니면서 기타는 무슨 기타냐?
그래, 그럴 돈 있으면 우리 오늘 밥값이나 내라. 맨날 얻어먹고나 다니지 말고.
그럼 오늘은 승희가 사는 건가?
김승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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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승희.
잠깐! 오늘은 내가 쏘고
오!
기타는 영등포 평생교육 바우처 카드!
영등포 평생교육 바우처 카드?
아까 어디 사냐고 물었죠? 영등포구 삽니다.
만 19세 이상 영등포 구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 영등포 평생교육 바우처. 평생교육 학습비 20만 원을 지원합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모두 신청 가능하니 많은 신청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은 영등포구청 평생교육 바우처 상담센터로 문의주세요.
사장님, 저 영등포로 이사 좀 하려고 하는데요.
오직 영등포 구민만 가능한 영등포 평생교육 바우처.
신청은 3월 14일부터 4월 3일까지. 20만 원의 혜택 놓치지 마세요.